안녕하세요, 달고나 여러분, 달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아이클레이 파란색으로 한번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어때요? 저는 음, 클레이하고 뭔가 천사점토하고 이렇게 점토 같은 거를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한번 요 클레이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. 자, 그럼 바로 만들러 가볼까요? 고고싱! 그래서 먼저 통에다가 클레이를 넣고 이렇게 다 넣을까요? 혹시 모르니까 좀 이따 뭉칠 때 필요할 수 있으니까 반만 떼어서 넣어볼게요. 이렇게. 다음에 이거 물 넣어줄게요. 물을 넣어서 녹여줄 거예요. 자, 그러면 섞어볼게요. 근데 이거 물드는 색깔이 너무 예뻐요. 지금 여기는 핑크색 숟가락이어서 보라색으로 보이지만 이거 파란색이에요. 오후. 클레이로 손가락에 낀 클레이 물들은 물을 클레이로 닦아줄 거예요. 닦아줬고요. 다음은 계속 계속 잘 섞어줄게요. 이게 클레이. 음, 그러면 여러분 제가요 물풀을 가져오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 이거 우유병에 담은 물풀이거든요. 응? 응. 카메라 흔들린다. 그리고 물풀을, 얘는 아이슬라임 베이스 아모스 물풀이에요. 아, 통이 없어서 그냥 여기다가 담았어요. 사 리터짜리를 샀는데 너무 통이 크니까 덜을 때 힘들어서 그냥 좀 작은 걸로 샀어요. 음, 섞어줄게요. 좀 걸쭉해져야 되는데. 이런 걸쭉 농도로, 걸쭉한 농도로 만들어줬어요.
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으쌰, 이 게토레이 젤몬을 오, 오, 잠시만요. 어디다 넣어줄게요. 제몬이에요. 근데 색깔은 되게 예뻐요. 게토레이 레몬 맛이라고 써있거든요. 게토레이 맛있죠? 게토레이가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원래 게토레이 이 색 아닌데 주황, 초록색, 연두색인가 주황색인데 이 정도 넣어줄게요. 너무 예쁘죠? 음, 조금 늘어나긴 늘어나는데 금방 끊기는 그런 제문이에요. 섞어줄게요. 그 다음에 소다를 더 넣어줄게요. 한 꼬집, 두 꼬집 넣어줬어요. 자, 이게 지금 이렇게 되었으니까 조금 뭉쳤잖아요. 그래서 한번 손반죽을 해볼게요. 오, 이게 손에 조금 많이 묻네요. 그래서 아까 뭉친다고 조금 남겨놨잖아요. 이 클레이를 더 넣어줄게요. 먼저 손부터 더 닦고 좋아. 오! 이렇게 완전 느낌이 좋아졌어요. 음, 또 흘리네.
오, 대박인데? 퐁당하지도 않고 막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그런 딱 맞는 슬라임이 됐어요. 버터 슬라임이 된 것 같아요. 진짜 제가 딱 원하던 그 농도예요. 정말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근데 물풀이나 소다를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런지 조금 딱딱하니까 여기다가 soothing gel을 넣어줄게요. Soothing gel 알로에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한 번 더 해줄게요. 갑자기 손으로 액괴 만들기가 돼버렸네? 근데 이건 액괴 만들기가 아니라 슬라임 만들기예요. 그러니까 클레이로 슬라임 만들기. 그래도 조금 쟁쟁한 것 같지 않아요? 이제 조금 더 추가! 또 잘 섞어줄게요. 네, 슉슉슉 슉슉슉슉. 통도 정리를 해줍니다. 조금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어때요? 꾹꾹이도 할 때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음, 쌍둥이 같음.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